어느 한 나라, 한 명의 용사의 손에 의해 마왕이 쓰러지게 됩니다. 그것을 계기로 인간의 군사가 마왕성에 쳐들어와 성을 점거, 마왕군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죠. 엄청난 승리를 거머쥔 인간들은 더는 마왕 때문에 벌벌 떨 필요가 없어졌다면서 축배를 들고 있었는데요. 그 후로 약 3개월 뒤 인간에게 패배한 이곳 마계에서는 새 마왕의 자리를 걸고 뜨거운 배틀이 펼쳐지게 됩니다.
私がバミリオだ。負傷したアズドラに代わり、今大会の責任者となった。
이번 대회 책임자인 바밀리오는 부책임자인 혼과 함께 대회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혼은 어제 막 예선이 끝난 참인데 이번엔 우수한 선수들이 많아서 전 마왕인 토르조차 능가할 새 마왕의 탄생을 기대해도 좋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들은 바밀리오는 바로 그냥 예선 녹화 기록을 살펴보기 시작하는데요. 이번 대회 참가자들의 평균 레벨은 45, 지금까지의 대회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치였죠. 이 정도의 전사들만 있으면 마계는 다시 인간들에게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예선자를 살펴보던 그때
ん？妙な奴がいるな。何か底知れぬ力を感じる。
단발에 근육질 빵빵, 어딘가 변태처럼 느껴지는 예사롭지 않은 참가자.
彼は今大会の優勝候補、名はヘルク。優秀な成績で予選を通過した人間の勇者でございます。
人間の勇者だと！
아니, 마왕 뽑는 대회인데 인간이 있다고요? 바밀리오는 왜 여기에 인간이 있는 거냐고 따져보는데 참가 자체는 종족을 가리지 않고 누구든 오케이였기 때문에 헬크 또한 인간임에도 예선을 통과하여 이 자리에 있는 것이었죠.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마왕 뽑는 건데 인간은 좀 그렇잖아. 혼은 그래도 걱정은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요. 그리고는 헬크의 인터뷰 장면을 보여줍니다.
人間が憎い。人間滅ぼそう。
와따마, 이 새끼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혼은 이 정도면 마왕으로서 제격이지 않냐고 말하지만 바밀리오는 헬크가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게 당연하지 않냐면서 더 빡이 돌아버립니다. 헬크가 뭔 짓거리를 할지도 모르는 상황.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것은 이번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선 실록의 계약서라는 것을 작성해야 하는데 이 계약서를 작성하면 시합 밖에서의 타인에 대한 공격은 전부 무효화가 됩니다. 설령 헬크라고 해도 이 계약을 파기할 힘은 없었기 때문에 헬크가 스파이로서 잠입을 한 것이더라도 대회가 끝나기 전까진 그 족쇄를 풀 수 없는 것인데요. 아무튼 예선은 계속 이어지고
パブラ選手ダウン。試合。そうか、奴の狙いが読めたぞ。
경기를 곰곰이 지켜보고 있던 바밀리오는 헬크의 목적이 무엇인지 가늠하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계약서의 효과를 이용해서 시합을 통해 한 명씩 확실하게.
魔王の素質ある戦士を殺していくつもりなのだ。
いい勝負だった。
야, 그것도 아니었는데요. 준내 젠틀해버린 우리의 헬크. 바밀리오는 헬크가 노리는 것이 무엇인지 점점 모르게 되어버립니다. 애당초 헬크가 우승한다 한들 마계의 백성들이 인간을 마왕으로서 인정할 리가 없잖아요.
勇者
敵！
いいぞ。
야, 얘네 너무 낙천적인 거 아닙니까? 인간들한테 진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한데요. 바밀리오는 일단 헬크를 제거해야겠다고 생각해 헬크보다 높은 레벨의 선수와 싸우게 하라고 명령하지만 헬크의 전투 레벨은 무려 99. 인간의 수명으로 레벨 99에 도달하는 경우는 처음 봤기 때문에 헬크는 진짜 격이 달라도 한참 달랐습니다. 바밀리오는 빡이 돌아버린 나머지 성을 폭발시켜버리는데요.
이대로 정말 헬크가 새로운 마왕이 된다면, 그걸로 인해 마계가 인간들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된다면 바밀리오와 호는 나락에 갈 게 분명했기 때문에 둘은 얼른 작전회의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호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생각해냅니다.
そう、トランプタワーです。それを早く完成させたものを勝者とします。さらにですね、勇者にはこのツルツルのトランプを用意いたします。
준내 사악한 얼굴치고는 꽤나 큐티한 아이디어인데요. 확실히 트럼프 타워라면 힘의 차이를 메울 수 있을 테지만 이건 새로운 마왕을 정하는 중요한 시합입니다. 마계의 백성들과 선수들이 납득할 리가 없지.
いつもと違う競技やるんだってな。
楽しみだにゃ。
얘네 인간들보다 더 착해 보이는데요. 그렇게 선수들이 입장하기 시작하고
選手入場です。
새 마왕 결정전 시합이 개시됩니다. 승리 조건은 매우 간단했죠. 10단의 타워를 빠르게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상위 10명만이 2회전에 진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자, 시합 시작! 자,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죠? 지금까지 막강한 모습만 보여줬던 헬크 선수가 뒤처지기 시작합니다. 바밀리오가 준비한 기름칠 카드가 먹히고 있는 것일까요? 완전히 개꿀이죠? 이대로 헬크가 나가 떨어져 준다면 만사 오케이였는데요. 그렇게 바밀리오가 안심을 하기도 잠시
集中しよう。
갑자기 집중하자면서 모래폭풍으로 다른 참가자들 카드 다 날려버리는 헬크. 야, 이거 반칙 아니냐? 그리고는 어마무시한 스피드로 카드를 만들어 올리고 있는데요. 바로 그냥 10초 만에 트럼프 타워를 완성시킵니다. 인간 범주를 넘어선 속도를 보여준 헬크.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다른 사람들의 카드를 날려버렸으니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ちょっと反則じゃないの？ワンワワワン。
そうだ、反則だ。
참가자들과 흰둥이도 반칙 호소인이 되어버리고 이건 볼 것도 없이 반칙이기 때문에 헬크를 탈락시켜버리라는 우리의 바밀리오. 야, 아싸리 잘됐다. 그냥 날려버리자. 바로 그 순간
反則？バカ言っちゃいけねえな。この試合がただトランプを積み上げるだけの勝負だと思っていたのか。
え？
え？
갑자기 등장한 캔로스, 헬크에 대변해주기 시작합니다. 이 트럼프 타워 게임은 진짜 다른 의미 하나도 없이 헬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만 선정된 종목인데 갑자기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는데요. 타워란 자신의 거점, 즉 마왕성. 이 트럼프를 쌓아 올린다는 건 마왕성을 크게 만드는 것과 같은 뜻이라는 캔로스. 이것은 타워를 지켜나가면서 적의 타워를 무너뜨리는 공수일체의 종목입니다. 지금 헬크의 폭풍으로부터 어떤 수를 써서라도 타워를 지켜냈어야 했다는 캔로스. 이런 트럼프 마왕성조차 지켜내지 못한다면 마왕이 될 자격은 없다고 하는데요.
はい、お疲れ様。
深読みするやつだな。そんなわけあるか。
ふっけー、トランプタワーふっけー。
オラただの試合じゃねえって思ってただよ。
なるほど。
아무튼 그렇게 캔로스의 열띤 연설로 인해 헬크가 바로 그냥 1등으로 2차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참가자들은 질 수 없다면서 트럼프를 불태우기 위해 전투를 벌이는데요. 어찌저찌 계속해서 경기는 이어져가고 헬크를 떨어뜨리기 위해 전투력과는 상관없는 종목들만 골라넣은 바밀리오. 우선은 체스.
チェックメイト。
参りました。
だからさっきポン動かせばよかったんだ、バカ。
역시나 예상을 저버리지 않는 헬크, 체스도 손쉽게 이겨버리는데요. 다음은 조각 대결. 이번에는 조각칼을 아주 무디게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과연 결과는?
完成。
出した。50点満点。
네, <laughs> 다음은 요리 대결. 일단 헬크의 앞치마를 애들용으로 준비하겠다는 혼. 야, 그게 방해냐? 이번에는 바밀리오가 직접 심사위원이 되겠다고 말하는데요. 분장을 하고 심사위원으로 나가서 헬크의 요리에 0점을 매겨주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요리 대결.
うまい。
그렇게 바밀리오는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도 못한 채 너무 맛있는 나머지 우마이를 남발해버리고 헬크는 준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一言お願いします。
魔界楽しい。
마계의 백성들은 환호해버리는데요. 이 정도면 헬크가 마왕 아니냐? 바밀리오는 자신의 실수를 후회하면서도 다음 헬크를 어떻게 조져야 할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そう、料理うまかった。料理うまかった。
바밀리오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요. 바밀리오도 그냥 보고만 있진 않았습니다. 사실 헬크의 고향 마을로 마계의 첩자를 보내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는데요. 헬크가 준결승에 올라가기 무섭게 그 첩자에게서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첩자가 알아낸 헬크의 정체는 바로 고액의 현상범. 헬크는 인간 사상 최악의 대범죄자라고 말하는데요.
罪状は弟殺し。ふん、勇者といえどもやはり人間か。
헬크가 친동생을 죽인 범죄자였다니. 바밀리오는 역시 인간은 어리석다면서 동생이란 자는 뭐하는 놈이냐고 물어봅니다. 그 말에 첩자는
魔王トール様を倒した勇者でございます。
네, 바로 마왕을 쓰러뜨린 장본인 용사 클래스였죠. 특이하게도 형제 두 명의 용사가 탄생하게 된 것인데요. 헬크가 정말 인간들을 증오해서 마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동생을 죽인 이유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이상한 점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첩자가 주변의 세 개의 마을을 돌아봤지만 어디에도 인간의 모습은 찾을 수 없었는데요. 상황으로 보았을 때 불과 최근까지 평범하게 살았던 것으로 여겨지지만 갑자기 먼지가 된 것처럼 사라져버린 것 같았죠. 그렇게 첩자가 계속해서 보고를 올리고 그 시각 헬크는
これお前の兄弟か？
うん、そうだよ。
お前にそっくりでもないな。ヘルクよりずっとイケメンだな。
そうだろう。母親になんだ。
이것은 마왕이 되기 위해 마왕 선발전에 참가한 인간 헬크와 그런 헬크의 비밀을 파헤치는 바밀리오의 이야기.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니메이션은 헬크입니다. 헬크는 이번 23년 3분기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인간이 마왕 선발전에 참가하게 되면서 일어나는 어이없는 상황을 그려낸 작품인데요. 작품 중간중간 뻔하게 터지는 개그 요소들과 작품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개꿀잼 전개들 덕분에 생각보다 몰입해서 개꿀잼으로 시청했던 작품입니다. 보면서 재밌었던 게 주인공 헬크의 성우가 코니시 카츠유키 성우거든요. 대표적으로는 귀칼의 텐겐이랑 창단 짐승의 길 케모노 마스크가 있는데 이번 헬크가 케모노 마스크랑 결이 너무 비슷해서 뻔하게 터지더라고요. 창단 짐승의 길도 진짜 개꿀잼 개그물이니까요. 헬크 보시고 관심이 생기셨다면 꼭 한번 시청해보세요. 아무튼 헬크 내용도 신선하고 전투씬 작화도 준수해서 가볍게 보기 좋은 판타지 개그 애니메이션이니까요. 중간중간 무거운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도 매력있더라고요. 내가 판타지물을 좋아한다, 독특한 주인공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번 분기 신작 애니 헬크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